어린이집을 이 학교의 빈 교실에 좀 설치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청와대 이 국민청원에 의해서 이것이 아마 상당히 넓게 여론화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정책을 수립하려면 상당한 논의 과정과 공감대가 이루어져야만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학교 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을 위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교육적 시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학교 시설을 다른 시설, 특히 다른 기관의, 다른 부처의 다른 기관으로 가령 사용을 넘긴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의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린이집, 특히 이것은 아마 보육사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의미에서 이 보육사업을 위해서 학교 시설을 좀 더 활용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의견에 대해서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보육사업을 누가 어떻게 무슨 목적으로 해야 하는지 하는 보다 더 광범위한 보육사업에 대한 정부의 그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체 그림 가운데 학교 시설을 그렇게 쓰자고 하는 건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전체 그림도 없이 느닷없이 학교 시설을 활용하겠다고 하는 것은 절차에서 좀 어긋난 일이다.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저희하고도 일체 협의가 없었고 교육부도 이 내용에 대해서 알지를 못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상 학교 현장은 더더군다나 여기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합니다. 학교 시설은 학교장의 권한 아래 학교장의 책임으로 되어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더구나 어린이집이 들어간다고 하면 이것은 인가하는 이 부처도 다르고 관리 감독하는 여러 이 기능과 기준도 다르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여러 가지 아마 보완해야 될 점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국가가 지금 저출산 국가로서의 여러 가지 미래의 위기를 생각한다면 어떤 방법으로든 보육에 대해서 그 아기 엄마나 아기 부모들이 걱정 없이 아이들을 잘 길러갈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진다는 그런 관점에서 여러 가지 방향의 구체적인 안을 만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교육계에서도 그럴 필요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여기에 참여하고 대안을 찾아나갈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영어 교육에 대한 교육부의 이번에 결정이 상당히 고심한 끝에 내려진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선행교육법, 선행교육을 금지하는 그런 법이 있어서 선행교육이라는 관점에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영어교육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특히 교육기관이 아닌 곳에서 영어교육을 하는 것은 더더군다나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입장을 처음에 발표를 했는데 이것이 학부모들의 반발에 의해서 상당히 거센 반발을 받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왜 유치원도 금지를 안 하면서 왜 어린이집하고 이런 데를 먼저 하느냐, 그런 논란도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이 국민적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서 1년간 유예를 했습니다만, 네, 지난주에 있었던 아시는 바와 같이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는 유치원의 선행금지법에 유치원도 선행금지법에 영어교육을 하지 못하도록 규제를 해달라는 것을 만장일치로 의결을 해서 교육부에 건의한 바가 있습니다. 저도 그 입장을 공감합니다.